지금 전력요금 제도가 뭐, 예, 뭐 다양하게 있잖아요. 뭐 용도별로 다르고 개시별 요금제도 있고 막 그렇던데 실제로 가정에서는 전기요금에 대해서 뭐 이렇게 좀 변동성이 높습니까?
예, 예.
아니면 꾸준하게 전기요금이 지금 나가고 있나요? 어떠세요?
어, 저희 그 개인 전력 소비로는 꾸준한데 이제 어, 계절에 따라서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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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시기에 따라서 조금 변동이 좀 있고요. 어, 그렇지만 뭐 다른 이유 때문에 변수가 생기는 것 같지는 아직은 없습니다.
음, 없지요. 그 예를 들면 이러면 어떨까요? 낮에는 전기요금을 좀 비싸게 매기고 밤에는 아주 싸게 매기고, 그래서 갭이 한 이, 이, 삼 배 차이 나는 거야. 전기요금을 그냥 획일적으로 쭉 같은 요금을 적용하기보다는 이게 좀 시간대에 따라서 계절에 따라서 flexible하게 운영을 해서 예를 들어서 전력 수요가 많은 때는 좀 비싸게 하고 전력 수요가 없는 때는 싸게 해서 그래서 소비자들이 개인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줘야 이 수요단에서 에너지 신산업이 보다 활성화될 것 같은데 이걸 그냥 일방적으로 전기요금을 자, 요금 자체를 크게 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현재 요금 수준 하에서도 디테일하게 그 요금 시스템을 좀 바꿔가면 얼마든지 가정들이 기업들이 참여할 수 있는 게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그렇게 된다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예, 저부터 참여를 할 것 같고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참여하실 것 같아요? 네. 네.
말씀대로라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그렇지. 그런 방침이 있는 것 같은데 좀.
뭐 저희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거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많이 하고요.
네.
일미 저기 산업용이나 일반용 건물 빌딩에 쓰는 거는 이제 그런 요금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단지 이제 주택이 이제 누진제 적용 같은 그런 것처럼 해서 이제 기준 요금으로 가고 있는데, 그건 이제 그런 요금제를 채택을 안 하고 있죠.
네.
그래서 그거는 지금 설왕설래가 좀 많이 있습니다. 저희들도 이제 그런 요금제를 적용하는 방안을 지금 시범적으로 많이 검토를 하고 있고요. 근데 해외에서 사례는 그 이제 실시간 요금이 또 있습니다. 알티피라고 해서 real-time pricing 제도가 있었는데 그것을 적용한 일부 국가에서는 그거를 이제 포기하는 사례가 있었거든요.
음, 예. 예.
그래서 저희들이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은 일반 주택 같은 경우는 요새 참 맞벌이가 많으시잖아요.
예.
주간에는 집에 사람이 없습니다.
네.
그러면 주간에 저희들이 그 저기 전기를 많이 쓰니까 그 줄이세요 하더라도 사실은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요.
네.
현재 상태에서는. 저희들이 이제 하는 게 이제 그래서 스마트 가전과의 연동이거든요. 그래서 에이엠아이가 필요한 거고요.
네. 네.
예.
그래서 그게 이제 그게 두 개가 연동이 된다면 이제 집, 그 직장에서도 그런 저희, 저희들 메시지가 주-, 드리면은 어, 이거 그러면 여기서 불필요한 게 뭐가 들어가 있네?
기반 시설.
그럼 그걸 꺼도 된다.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체제가 돼야지만 이제 궁극적으로 그런 것들이 효과가 있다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현재는 그거 전 단계로서 이 조금 전에 얘기하신 이제 계절별, 시간대별, 일정 시간대별 이제 그런 구분 요금에 대한 거는 저희들 한전에서도 이제 그 시범 운영 준비 중에 있습니다.
준비를 잘 해 가신다는 말씀이네요.
네.
언젠가는 <laughs> 활성화될 것 같아요. 근데 약간 그게 예, 중요한 변수일 것 같긴 하죠.
네.
그죠?
네.
예.
오늘 우리가 하는 이 예. 방송하는 목적 중에 하나는 이 분야에 새로운 사업 기회가 많고 우리가 이제 노력을 안 하면 또 외국 기업들한테 시장을 뺏길 수도 있다는 걸 충분히 좀 서로 공유를 하고 또 잠재적 우리 사업자들이 많이 생기셔갖고 그런 쪽에서 한번 승부를 걸어보는 사람들이 생겼으면 좋겠다는 희망이 좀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제 생각엔 그쪽에 좀 더 스터디를 하는 분도 좀 나오고 특히 아이티 업체 중에서 그래서 뭐 제도 개선도 하고 이쪽에 참여하는 업체들이 많아져서 궁극적으로는 그렇게 되면 이제 소비, 에너지 소비도 절약하고서 탄, 온실가스 그 배출도 줄이면서 또 중간에 이 돈도 벌면서 또 그걸 또 세계로 진출하고 이러면은 일석이조, 삼조, 오조 그렇게 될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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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자원이 없잖아요.
네.
네.
네. 그런데 기술 발전이 무엇보다도 필요한 산업인 것 같고 또 그게 저희에게는 어, 숙제기도 하지만 기회인 것 같고 또 이제 일반적인 방향보다는 앞으로는 이게 쌍방향으로 갈 수 있다라는 이, 이 자체가 굉장히 신선한 예, 그 화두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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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